Günaydın. 아침 아홉 시입니다. 간단한 조식을 먹고 또 출발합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있는 아펠라이 유적지에서부터 시메나라는 작은 해변가 도시까지 가려고 합니다. 도시가 아니라 마을일 수도 있겠네요. 지도상으로는 아주 작게 나왔었는데 그곳까지가 목표입니다.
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여기는 진짜 엄청 평지에 바다도 가깝고 땅도 원래 붉은 흙이 엄청 비옥한 흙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농사를 져도 잘 됐을 것 같아. 그래서 여기에 도시의 흔적이 있는 것 같아요. 우물도 크게 있고 여기 살기 좋았을 것 같다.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열한 시입니다. 출발한 지 두 시간 지났고 아직도 삼 킬로미터가 남았습니다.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삼 킬로미터 또 바짝 걸어서 시원한 물이랑 콜라 먹겠습니다. 근데 왜 저는 항상 이 역방향으로 가는 사람들만 만날까요? 같이 가는 사람들은 만난 적이 없는 것 같아. 첫 번째 마을 우차우즈, 거기서 우차우즈에서 삼십 분 정도 쉬었고요. 물도 샀고 그리고 환타도 한 잔 먹었습니다. 여기는, 어, 바로 항구가 있는 마을이라 보트 투어가 유명한 것 같아요. 이 지중해 연안으로 있는 터키의 도시나 마을들은 전부 다, 전부 다 주변에 섬들이 많거든요. 그 섬을 왔다 갔다 하면서 스노클링하고 배 위에서 식사할 수 있는 그런 투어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마을에도 있는 걸 보면 부럽긴 하네요. 저도 시원하게 보트 위에서.
심해납니다. 아직 한 시밖에 안 됐는데 너무 이르게 도착한 것 같아서 분명히 삼 킬로미터로 돼 있었는데 체감상으로는 한 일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더군다나 또 평지를 걸어서 더 걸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가보려 합니다. 아, 배를 어떻게 이렇게 올려놓았지? 전부 다 배들이 전부 수리 중입니다. 병원이네, 병원. 배들의 병원. 어. 어. 다시 울퉁불퉁. 아무도 없어요.
Bol bol denize girebiliriz şimdi abi.
Merhaba.
Where are you from?
Kore.
Kore.
야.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입니다. 이 길을 걷는 터키분 네 분을 만났는데 저기 저가 쉬었던 곳에서 캠핑을 준비하시더라고요. 근데 아, 뭔가 같이 잤으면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저가 물도 없고 같이 나눠 먹을 음식이 없어요. 저분들도 걷는데 무겁게 들고 온 음식을 또 저가 뺏어 먹는 느낌이 나가지고 저는 더 걸으려고 합니다. 마음 같아서는 같이 지내면서 음식도 얻어먹고 얘기도 나누고 하고 싶은데 이 길 위에선 물이나 먹을 게 너무 귀하기 때문에 짐이잖아요, 결국엔 자기가 지고 온. 그래도 몇 마디 나눴는데 좋았어요. 이제 삼 킬로미터만 가면 카파클르라는 작은 마을에 도착합니다. 거기 가면 숙박시설이 있어요. 오늘 시메나 항구에서 더 걸어서 그 마을에 도착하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남은 삼 킬로미터도 hadi gidelim.
I've touched your soul, and then I knew you'd run Away with me. I'm in your thoughts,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
마지막 일 킬로미터에서 무한 오르막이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I will be the one for you.
작은 마을이 보입니다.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오늘 정말 힘들긴 했지만 지루하기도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멋진 풍경을 주네요. 오늘은 제가 아펠라이 유적에서 출발해서 시메나를 지나 여기까지 걸어왔는데요. 지금은 딱 세 시고요. 아홉 시부터 걸었으니까 여섯 시간 딱 걸었네요. 오늘은 여기서 쉬고 아, 뎀네로 넘어가서 뎀네라는 곳에서 피케네로 바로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물을 주셨네요. 후, 뎀네에서 피케네는 그냥 버스를 이용할 예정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